나는 창원시 대산면 주남마을에 있는 곽상수라고 합니다. 내가 농사 지은 지는 한 오십 년 넘게 됩니다. 새청무를 짓고 있는데 새청무가 도복에도 강하고 밥맛도 좋고 미질이 좋아서 내가 그 새청무를 농사를 짓고 있어요. 면적은 삼만 한 오천 평 짓고 있어요. 임팩트를 사용을 했는데 임팩트를 사용해 보니까 수정이나 결실이 좋아졌고 도복에도 조금 영향이 있는 것 같고요. 그래서 어, 나는 항상 미질 좋은 이 쌀을 만들기 위해서는 영양제를 위주로 사용을 많이 한다고 봅니다. 물론 이 수도작은 기본이 미끄럼 위주로 농사를 지어야 되는데 옛날에 웃대들은 이삭거름을 해야 된다고 말씀을 많이 하셨는데 미끄럼 위주를 농사를 지어도 웃거름 못지않게 농사를 잘 지을 수가 있어요. 대신에 임팩트라 하는 거는 항상 나는 염두를 하고 생각을 합니다. 파이널 적을 치고 나니까 이삭이 고개가 넘어간 후에 약을 치면 아무래도 알이 좀 굵게 되고 무게도 많이 나가고 하여튼 수확량이 좀 많이 는다고 봅니다. 이상기고 오면은 임팩트를 씀으로 해서 기후 관계없이 작물한테는 피해를 줄여주는 그런 것이 된다고 내가 봐요. 다른 농가 비교를 했을 때도 표가 완전히 좀 난다고 봐요. 작년부터 내가 이게 나왔다 그래서 이걸 썼는데 임팩트 원이 내 눈으로 봐도 확실히 낫는 것 같아요. 클 때도 빳빳해 보이는 것이 확실히 효과가 났다고 봅니다. 임팩트를 사용하면 도복에도 상당한 효과를 봅니다. 임팩트를 치나고 나서 보면 일주일 있다가 보면 뱃대가 빳빳한 걸 느껴요. 만져보면 빳빳해, 빳빳합니다. 친 거 안 친 거는 환하게 달라요. 임팩트를 사용하면 뭐 눈을 봐서도 표가 나지만 낱알 수를 세어라 봐도 표가 나요. 대충 눈으로 봐도 많다 하는 걸 느낄 수가 있습니다. 알이 굵어진 걸 확실히 눈으로 봐도 표가 났고요. 껍질 갈라지는 게 없었을 건데 내가 보니까 껍질이 갈라졌어요. 그것만 봐도 알이 굵어졌다는 걸 현저히 표가 났다고 봅니다. 임팩트 효과는 백 퍼센트 올라옵니다. 아, 임팩트 효과가 이렇게 좋구나 하는 느낌이 옵니다. 한국협화 참 써보니까 좋아요. 정말 좋은데 한번 써보세요. 써보시면 마 이 제품이 좋은 줄 알 것입니다. 내가 써보니까 진짜 좋아요.